여러분들 모두 데하 데이입니다. 평소보다 좀 차분한 목소리죠. 밤을 새서 사냥을 해서 그렇습니다. 개피곤해요. 자, 우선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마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더 드릴 예정이고, 제가 드디어 마필 자격이 되었습니다. 제 마력은 지금 23,787이에요. 근데 이제 경험치 칸을 보면은 제가 8억 넘게 쌓아놨죠. 일단은 25,000까지 올릴 건데 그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이렇게 25,037, 25,000을 드디어 넘겼습니다. 마필을 제가 설명을 되게 많이 했고, 최근 이제 생방송에서도 마필 자객까지 한 걸음, 뭐 두 걸음 이렇게 어그로 아닌 어그로를 좀 끌었습니다. 자, 그렇게 했던 이유는 뭐냐면 마필 자객이 그만큼 좋기 때문인데요. 자, 마필 자객이 왜 좋냐? 마필이라는 건 내가 보유한 마력 2만까지, 최대 2만입니다. 내가 체력이 1밖에 없어도 내가 지금 보유한 마력 2만만큼까지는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체력이 없죠. 백호검무를 써서. 그래도 내 마력 2만만큼은 꾸준히 들어가는 겁니다. 그럼 엄청 사기죠. 남들보다, 특히 이제 전사보다 체력이 2만 정도 더 있다고 봐도 됩니다. 그것도 죽지만 않으면 이렇게 체력이 280, 뭐 140 남았지만 계속 데미지가 들어가죠. 그래서 나중에 나오는 북방대초원이라든지 혹은 또 보스 파밍을 할 때 마필 자객인 것과 마필 자객이 아닌 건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. 그리고 보스나 북방대초원보다도 더 중요한 건 지금 현재 최종 사냥터는 흉가죠. 뭐 산적굴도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흉가 사냥을 할 때 마필 자객인 것과 마필 자객이 아닌 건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. 왜냐면 항상 내가 데미지를 2만만큼 더 넣을 수 있는 거랑, 뭐 예를 들어서 내 마력이 5천이다. 그럼 5천만큼 넣을 수 있는 거랑은 다르겠죠. 그러면 데이님 2만까지만 찍으면 되지 왜 2만 5천을 넘겨야 되나요? 또 나중에는 3만까지도 찍긴 하는데 일단은 2.5, 2만 5천까지만 찍으면 되는데요. 그 이유는 내가 이제 백호검무를 쓰면 마력이 달잖아요. 근데 내가 딱 2만까지만 찍으면 백호검무를 쓸 때마다 계속 마력이 달고, 그걸 이제 반복하다 보면 내 최대 마력이 2만이어도 18,000, 17,000, 16,000 이런 식으로 줄어들겠죠. 근데 기본적으로 25,000을 찍어두면은 이제 흉가 한 바퀴 돌 때 딱 유지되는 정도. 다시 1굴 돌면은 공주 받고 공력주입 받고 또 이제 또 돌고 이런 게 유지가 됩니다. 그러면 마력 3만을 찍는 이유는 무엇인가요? 마력 3만을 찍으면 공주를 안 받아도 돼요. 그냥 자연 치유로 마력이 찹니다. 그래서 나중에 우리의 최종 목표는 마력 3만까지 찍어야 하지만 25,000만 찍어도 마필 자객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부터는 체력을 찍어야 될 때입니다. 저도 지금 보면은 마력 찍느려고 체력을 1도 못 올렸죠. 이제부터 체력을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체력도 또 생각보다 많이 올렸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마필 자객의 이제 장점에 대해서 아까 제가 이야기를 했지만, 예전에 한 1주, 2주 전만 해도 마필 자객이라 그러면 좀 인정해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도사들이 전사 도적 중에는 아무래도 1차는 도적이 조금 더 좋거든요. 그래서 선호하지만 도적들도 이제 인구수가 엄청 많잖아요. 거기에서도 내가 이제 마필이냐 아니냐에 따라 조금 더 파티를 더 쉽게 들어갈 수 있냐 아니면 조금 더 어렵게 들어가냐의 차이이기는 했어요. 근데 요즘은 마필 자객이 진짜 많아졌습니다. 그래서 마필 자객을 뭐 찍었다고 해서 엄청나게 우대를 받고 막 와 대단하다 이런 건 아니에요. 다만 이제 마필 자객이 처음에 다 팔려 나가겠죠. 그리고 이제 마력이 어느 정도 높은 사람들을 기준으로 해서 데려가기는 합니다. 그래서 가능하다면 내가 칼승을 하든 풀승을 하든 마필 자객을 빨리 만드는 게 중요해요. 체력을 많이 찍는 것보다 무조건 마력을 25,000까지 찍는 게 좋고, 내가 만약에 깐부 도사가 있다? 그래서 항상 공력주입 눈치 안 보고 계속 넣어줄 수 있다. 그러면은 한 2만까지만 찍어도 됩니다. 굳이 뭐 25,000까지는 안 해도 돼요. 하지만 가장 좋은 거는 25,000이 베스트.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또 이제 체력을 올리겠지만 만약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이 영상 댓글에 많이들 남겨주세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대박!